삼단 논법 문제는 맞추는 건 당연하고 빨리 풀어서 시간 단축을 하는 거저주는 문제야. 벤다이어그램으로도 풀 수 있지만 이렇게 풀면 시간 단축을 할 수가 없어. 삼단 논법 풀이를 보면 정언 명제니 주연, 부주연 이런 어려운 개념 가져서 설명을 하는데 그냥 갖다 버려. 전제 두 개, 결론 하나. 변수라고 하면 전제를 구하거나 결론을 구하거나 모든인지 어떤인지밖에 없는데 나올 수 있는 유형이 정해져 있단 말이야. 모든 유형을 외워서 푸는 방법을 알려줄게. 그 전에 몇 가지 팁을 알려주면 부정이 두 개 있는 명제는 대우로 바꿔준다. 어떤이 있는 명제는 서로 자리를 바꿔도 똑같다. 무슨 마니가 나오면 서로 자리를 바꿔준다. 어떠한 것도가 나오면 모든으로 바꿔준다. 삼단 논법에서 똑같은 단어가 두 번씩 나오게 되어 있는데 이것을 기준으로 크게 네 가지로 분류를 할 거야. 유형 일은 앞쪽에, 유형 이는 뒤쪽에, 유형 삼, 사는 대각선으로 크로스. 유형 일을 다시 세분화하면 결론 찾기, 전제 찾기 두 가지로 분류가 되고 다시 모든 두 개, 어떤 두 개, 모든 어떤으로 분류하면 총 여섯 가지 유형이 나와. 유형 일은 쉬워. 유형 일이 나오면 바로 B, C 그대로 내려. 그 다음에 전제 찾기 문제다? 그러면 모든을 붙여주면 돼. 쉽지? 세 가지가 다 똑같아. 결론 찾기 문제다? 똑같이 B, C 그대로 내리고 어떤을 붙여주면 돼. 결론 찾기에는 예외가 하나 있는데 어떤이 두 개 나올 경우 이 문제는 벤다이어그램을 그리면 이렇게 돼. 그래서 답이 B는 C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야. 이게 뭐야? 답이 애매하단 말이야. 이런 거 시험에서 본 적 있어? 이런 건 시험에 잘 안 나와. 참고만 해주는데 어차피 시험에서 잘 안 나오기 때문에 결론 찾기 문제에서는 답을 어떤을 붙이는 것으로 통일하자고. 요약하자면 유형 일에서 전제 찾기는 모든을 붙여주고 결론 찾기는 어떤을 붙여주기만 하면 돼. 쉽지? 유형 이에는 약간 예외가 있어. 전제 찾기부터 보면 유형 일에서는 B, C를 바로 내렸잖아. 유형 이에서는 C, B를 역순으로 내려. 모든이 두 개 나오면 모든을 붙여주면 돼. 어떤이 두 개 나오면 똑같이 모든을 붙여주는데 B랑 C 자리를 바꿔줘. 여기까지는 유형 일이나 유형 이 전제 찾는 문제는 모든을 붙여주는 거야. 모든하고 어떤이 나오면 모든 어떤 하나씩 나왔잖아. 그럼 사이좋게 둘 다 답이 된다고 외우자. 그런데 얘는 어떤을 붙여도 답이 돼. 어떤을 붙이면 B랑 C 자리 바꿔도 똑같다고 말했지. 그래서 얘는 답이 될 수 있는 게 네 가지야. 시험에서는 부정을 찾아 소거해서 푸는 것도 좋은 방법이야. 유형 이 같은 경우에는 결론 찾기는 외울 필요가 없어. 시험에 안 나와. 유형 삼, 사에서 결론 찾기 문제는 크로스로 없애주기만 하면 돼. 이때 모든 어떤 둘 다 가능해. 이게 끝이야. 어떤이 나오면 자리를 바꿀 수 있다 했잖아. 지금까지 배운 거 적용하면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어. 따로 외울 필요 없고 어떤이 나오면 자리를 바꿔서 유형 일, 이로 만든 다음에 풀면 돼. 이렇게 하라는 이유는 대부분 시험에서 깔끔한 문제를 출제하기 때문에 쉽게 외워서 답만 빨리 골라내라는 거야.